영탁뿐만 아니라 미스터트롯 TOP6, 미스터트롯 3분의 마스터로 공식 합류. 장민호, 김희재, 이찬원, 정동원. 이 상황을 어떻게 봐야 할까? 최근 트로트 팬들에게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다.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었던 미스터트롯 2분의 인기 멤버들이 미스터트롯 3분의 마스터로 합류하게 되었다는 발표가 그것이다. 영탁을 필두로 장민호, 김희재, 이찬원, 정동원 등 TOP6 출신들이 새 시즌에서 심사위원으로 나서게 되면서 많은 이들이 이들의 새로운 역할과 그 의미에 주목하고 있다. 트로트 대세의 변화, 영탁의 중심적인 역할. 영탁은 미스터트롯 2분을 통해 스타덤에 오른 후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며 트로트계에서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적 실력과 대중성과 더불어 다양한 방송 출연으로 인기를 끌어온 영탁은 이제 트로트의 선배로서 후배들을 이끌어가는 책임을 맡게 되었다. 그는 미스터트롯 3분에서 자신의 음악적 철학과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 영탁의 팬들은 그가 이번 프로그램에서 어떤 심사 기준을 가지고 있을지 궁금해하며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그의 섬세한 음악적 감각과 대중과의 소통 능력이 프로그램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전망도 많다. 장민호와의 재회, 형제 같은 유대감. 영탁과 함께 미스터트롯 2분에서 활약한 장민호 역시 미스터트롯 3분 마스터로 합류했다. 장민호는 그동안 트로트의 정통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한 음악으로 사랑받아왔으며 그의 따뜻한 성격과 사람을 아우르는 리더십 덕분에 팬들 사이에서 트로트계의 형님으로 불리고 있다. 장민호의 합류는 그가 후배들에게 전할 수 있는 중요한 메시지를 시사한다. 그의 경험과 인생 이야기는 젊은 트로트 가수들에게 큰 자산이 될 것이며 그만의 독특한 심사 기준이 프로그램을 더욱 다채롭게 만들 것으로 보인다. 특히 영탁과의 재회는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으며 이 둘의 케미스트리가 미스터트롯 3분의 어떠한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 김희재, 트로트 아이돌에서 마스터로. 김희재는 미스터트롯 2분 이후 트로트 아이돌로서 독보적인 인기를 끌어온 인물이다. 그의 청량한 목소리와 깔끔한 무대 매너는 젊은 층을 포함한 다양한 팬층을 사로잡았다. 이제 그는 미스터트롯 3분에서 마스터로서의 새로운 역할에 도전하게 된다. 그는 후배들에게 음악적 조언을 아끼지 않을 것이며 특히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와 관객과의 소통에 대한 팁을 전수할 것으로 기대된다. 김희재의 특유의 에너지가 프로그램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보인다. 또한 그가 심사위원으로서 어떤 면모를 보여줄지에 대한 궁금증도 커지고 있다. 이찬원과 정동원의 성장, 이제는 마스터.
이찬원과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2불을 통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음악적 성장을 이뤄냈다. 특히 정동원은 그 당시 어린 나이에도 깊은 감성을 표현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이제는 두 사람 모두 마스터로서 후배들을 이끌어가게 되는 위치에 서게 되었다. 이찬원은 특유의 밝은 성격과 에너지로 프로그램을 한층 더 활기차게 만들 것으로 보인다. 그의 유머 감각과 대중 친화력은 심사 과정에서도 빛을 발할 것이다. 정동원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를 접하며 쌓아온 음악적 깊이를 바탕으로 후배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전수할 예정이다. 그의 진지한 태도와 음악에 대한 열정은 심사위원으로서의 자질을 충분히 갖췄음을 보여준다. 미스터트롯 3분의 기대, 새로운 세대와의 조화. 미스터트롯 3분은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가수들이 등장하는 무대가 될 것이다. 이들 마스터들은 자신들이 경험했던 긴장감 넘치는 경연을 이제는 반대로 심사하는 위치에서 바라보게 되며 후배들에게는 영감과 동기부여를 줄 것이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이들의 합류에 대해 과거와 현재를 잇는 중요한 연결고리로서 이들 마스터들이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밝혔다. 특히 팬들은 이들의 심사 기준과 평가 방식이 어떤 식으로 변화될지에 대한 궁금증을 나타내고 있다. 또한 미스터트롯 3부는 단순히 노래 경연만이 아니라 출연자들이 겪는 감정적 여정과 성장 스토리에도 주목할 예정이다. 이를 통해 트로트 음악의 깊이와 다양성을 더욱 부각시킬 것으로 보인다. 트로트 대중화와 미스터트롯 3분의 영향력. 트로트는 이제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하나의 주류 장르로 자리 잡았다. 미스터트롯 시리즈는 그 중심에 있었으며 매 시즌마다 새로운 스타를 배출해왔다. 특히 영탁을 비롯한 TOP6 멤버들은 각자의 개성과 음악적 재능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대중화에 기여한 인물들이다. 이들이 마스터로 합류하면서 미스터트롯 3분과 트로트 대중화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특히 젊은 세대와 트로트를 접하게 되는 계기가 되어 다양한 연령층이 트로트 음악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된다. 마스터들의 역할과 책임. 이제 심사위원이라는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된 영탁과 그의 동료들은 트로트 후배들을 이끌고 그들의 성장을 돕는 중요한 책임을 지게 되었다. 이들은 단순한 심사위원이 아니라 후배들에게 음악적 멘토로서도 중요한 존재가 될 것이다. 영탁은 이전 인터뷰에서 심사위원으로서의 책임을 무겁게 느끼고 있다. 후배들에게 더 나은 길을 제시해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자신의 포부를 밝혔다.
이와 함께 장민호, 김희재, 이찬원, 정동원도 각자의 개성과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세대를 이끄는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결론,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여는 미스터트롯 3분. 미스터트롯 3분의 마스터로 공식 합류한 영탁과 TOP6 멤버들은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준비를 마쳤다. 이들이 보여줄 심사위원으로서의 활약과 후배들을 위한 조언은 프로그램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 것이며 시청자들에게는 트로트의 매력을 다시금 일깨워줄 것이다. 트로트 팬들은 이들의 활약을 기대하며 앞으로 미스터트롯 3분에서 펼쳐질 다양한 무대와 경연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이제 이들의 새로운 도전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그 결과가 트로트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트로트 음악은 오랜 세월 동안 한국 대중음악의 중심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왔다. 그러나 최근 몇 년 동안 트로트가 새로운 세대에게도 인기를 끌기 시작하면서 트로트의 대중화가 가속화되고 있다. 미스터트롯 시리즈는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트로트를 새로운 세대와 연결시키는 가교 역할을 해왔다. 특히 이번 미스터트롯 3분에서는 젊은 트로트 가수들이 등장해 경연을 펼치게 되는데 이들이 새로운 트로트 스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줄 마스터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 영탁, 장민호, 김희재, 이찬원, 정동원 등 TOP6 멤버들은 자신들이 겪었던 트로트계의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들에게 귀중한 조언을 해줄 것으로 기대된다. 이들이 보여줄 리더십과 심사 기준은 경연에 참가한 후배 가수들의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